지금 여기는 저희가 이제 포크레인으로 전부 다 바닥 정리, 그 다음에 나무 정리 같은 걸 전부 다 했습니다. 어제까지 해서 메쉬 펜스 기둥을 전부 다 세웠고요. 보시면 뒤에 기둥을 전부 세웠습니다. 제 현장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가 문 구간입니다. 문은 어저께 지금까지 7시까지 작업을 하다 보니까 문은 이제 출구가 차가 나가야 돼서 문은 놔두고 전부 다 기둥을 심었고요. 문 한쪽만 아침에 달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 창고 끝나는 부분부터 쭉 와서 기역자로 해서 쭉 갑니다. 그래서 저기 끝까지 보시면 기둥 저기 전봇대 있는 데까지 다 심었어요. 여기는 지금 29개의 기둥을 세웠습니다. 측량을 한 지점이어서 측량한 지점 안으로 해서 시공을 했습니다. 분쟁이 나지 않도록. 다음에 옆면은 총 38경간, 다음에 문을 하나 달았습니다. 내쪽 접이식 안으로만 열리게 해서 안쪽으로만 열려야 됩니다. 위에 지대가 높아가지고 이쪽이 바깥쪽으로 열리게 하려면 이만큼 높아져야겠죠. 한 20cm가 높아져야 돼서 바닥에 이제 고양이나 개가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튼튼하게 지금 레미탈도 부어놨고요. 쪽도 전체적으로 내리막 구간이었다가 다시 오르막 구간입니다. 판을 전부 깔아주고 문까지 설치하면 거의 한 90%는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시공이 모두 마무리됐습니다. 자, 시공이 끝난 곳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대문입니다. 제 첫 번째 대문이고요. 첫 번째 대문 높이 1500이고요. 진밤색 색상입니다. 전부 펜스랑 대문이랑 내쪽 접이식으로 안팎으로 열리게 시공을 했고요. 바닥에서 10cm 띄워서 안팎으로 열리게끔 시공을 했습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여기 이쪽에 아까 설명드렸던 창고 끝으라 해서 맞춰서 이렇게 쭉 나오죠. 이렇게 나와서 쭉 타고 올라갑니다. 네, 타고 올라가서 지금 여기는 저희가 이제 포크레인으로 전부 다 바닥 정리, 그 다음에 나무 정리 같은 걸 전부 다 했습니다. 그래서 완벽하게 시공을 했고요. 튼튼하게 어제 기둥을 세워놔서 오늘 튼튼하게 굳었습니다. 그래서 벽 쪽으로 바로 다이렉트로 연결을 해드렸고요. 자, 옆쪽 라인을 보도록 할게요. 지금 바깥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. 총 한 150m 정도 돼서 과수원이 커요. 그래서 나갈 수가 없어서 안쪽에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자, 이쪽은 두 번째 대문입니다. 안쪽으로 돌림 시공을 했고요. 이쪽 높은 지대가 있어서 안쪽으로만 열리게끔 시공했습니다. 이쪽은 기둥과 연결을 했고요. 바닥에 기둥을 따서, 펜스를 따서 기둥과 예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쭉 라인이 쭉 갑니다. 저기 끝까지 지금 계단식으로 단차진 곳은 계단식으로 피아노, 도레미파솔라시도 이런 식으로 시공이 돼 있죠. 또 일직선으로 쭉 흰 곳 없이 예쁘게 바닥면에서 붙여서 시공을 잘했습니다. 자, 비가 오는 관계로 이 외문짜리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자, 외문이 지금 열려 있고요. 유일한 출입문입니다. 지금 대문이 양생되기 전까지 유일한 출입문이고요. 자, 외문 앙카, 그 다음에 이쪽은 전부 다 기초로 시공을 완료했습니다. 자, 안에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쭉 내려오다가 다시 올라가죠. 지대에 맞게 시공을 잘했습니다. 시공은 여기까지고요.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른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